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CTV 뉴스가 시작된 지 어느새 1년이 지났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신 덕분인데요. CTV는 유튜브 채널뿐 아니라 SNS를 통해서도 독자 여러분을 찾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있다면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뉴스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뉴스 제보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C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교회에서 목회자 감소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평신도의 역할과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예장합동총회 유일의 평신도 교육과정인 성경통신대학과 교사를 양성하는 주교교사 통신대학 졸업식이 2월 20일 거행됐습니다. 이들은 모두 평신도 지도자로서 더욱 헌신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정성광 기자가 소개합니다.
졸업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의 노고에 하나님의 이루하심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총회 교육부가 성경통신대학과 평신도 성경교육대학원 졸업식을 20일 총회 회관에서 거행했습니다. 지난 2년여의 학업을 마친 졸업생들은 검정색 학사모를 곱게 눌러쓰고 다소 긴장된 모습으로 졸업의 기쁨을 맞이했습니다. 올해 성경통신대학 졸업생은 88명, 평신도 성경교육대학원은 36명으로 총 124명이 졸업 대상자에 올랐습니다. 이날 감사예배에서 교육부장 이형만 목사는 합당한 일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며 참된 교회의 모습을 만들어가는데 졸업생들이 귀한 일꾼으로 일해주길 당부했습니다. 성경통신대학은 1934년 평양에서 소한년 선교사에 의해 시작된 성경통신과를 총회 교육부가 부속시켜 실시한 평신도를 위한 교육기관으로 교회사, 성경개론, 예배학 등 10가지 필수 과목 등을 통해 개혁주의 신학과 신앙에 기초한 구원의 확신으로 교회 일꾼으로 세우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날 교육부는 성경통신대학 최영주 장로를 비롯한 10명의 학생들에게 총회장상, 교육부장상, 평신도 성경교육대학원장상을 수여하며 지난 시간 학업으로 수고한 학생들을 위로했습니다. 졸업생들은 성경을 더 깊이 알 수 있는 기회가 됐다며 평신도들의 참여가 이어지길 기대했습니다.
나름 어떤 지금까지 성경 필사도 하고 통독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종합적인 그런 해보면서 많은 유익이 됐던 것이고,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런 성경통신대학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기 어떤 신앙을 점검해보고 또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어떤 기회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TV 뉴스 정성광입니다.
기독신문사가 설립 60주년을 맞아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기념교회 기공식을 가졌는데요. 기독신문 최초의 기념교회가 베트남 다낭에서 첫 삽을 떴습니다. 현장에는 기념교회 설립에 함께한 태인교회 성도들과 현지 교인들이 교회 설립을 기뻐하며 축하했습니다. 기독신문사 60주년 기념교회 기공식은 감사의 고백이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전선호회 태인교회와 함께해 더욱 큰 의미를 갖는 기독신문사 60주년 기념교회는 베트남 태인교회라는 이름으로 다남 꽝남성 지역에 세워집니다. 기독신문 60주년 기념교회 건축은 고산지대에 거주하는 소수민족 신자들을 위해 준비돼 왔습니다. 긴 시간 예배당 없이 가정교회 형태로 신앙생활을 해온 이들에게 기념교회의 설립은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Nếu mà Chúa thì những cái thợ
이곳에 세워진 교회도 하나님이 세우셔야 합니다.
thì cái việc sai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là tôi tin chắc
건물이 세워지고 사람들이 교회로 돌아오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것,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cái nhà con người.
기독신문 사장 태준호 장로는 기념교회 설립의 의미가 크다며 기독신문사가 해외 선교에 참여할 수 있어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 기공예배 후에는 지역 주민의 가정을 방문하는 등 현지 교회 지도자들과 교제의 시간도 나눴습니다. 기독신문 60주년 기념교회 베트남 태인교회는 약 30평 규모의 예배당으로 건축되며 올해 8월 준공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와 같은 문구를 지하철이나 버스 정류장, 대형마트 등에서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새로운 복음 전도의 모습인데요. 사단법인 복음의 전함이 10년간 이어온 전도사역이었습니다. 복음의 전함은 국내외에서 진행한 전도 캠페인을 마무리하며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을 가질 예정인데요. 그동안 캠페인에 참여하지 못했던 교회와 성도들의 참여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시간으로 준비되고 있는지 박민균 기자가 소개합니다.
대한민국을 복음으로 축복하는 예배, 세계를 향한 복음 전파의 비전을 선포하는 특별한 축제가 열립니다. 복음의 전함은 오는 3월 7일 일산 킨텍스 제2정시장에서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이 축복의 축제는 2023년 2월부터 복음의 전함과 전국 50여 교회가 진행한 블레싱 대한민국 캠페인을 은혜 중에 마친 것을 감사하며 준비했습니다.
블레싱 대한민국 캠페인은 온라인 전도 플랫폼 들어볼까와 복음 명함을 통해 2023년부터 3년 동안 진행해 왔습니다. 교회와 단체들이 복음 전도를 위한 worship 예배를 드리면서 전국 30개 지역에서 6천여 교회와 단체들과 함께 복음 전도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또한 미국 서부에 이어 동부 지역에서 펼칠 블레싱 USA 캠페인을 소개하고 세계 복음전도의 비전을 선포할 예정입니다.
블레싱 대한민국 캠페인과 함께 작년에는 미국 서부 지역의 LA, 샌프란시스코, 또 시애틀에서 이 블레싱 USA 캠페인을 하나님께서 펼치게 해주셨습니다. K복음 컨텐츠인 들어볼까와 또 복음 명함을 통해서 이 미주 복음화 사역을 시작한 건데요. 올해 3월부터는 뉴욕과 뉴저지, 워싱턴 등지에서 이 블레싱 USA 동부 또 캠페인이 시작됩니다. 이 캠페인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 열방에서 이 복음 전도의 비전을 나눌 수 있는 계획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은 3월 7일 저녁 8시에 열립니다. 제이어스 찬양팀이 기도회와 찬양을 인도하며 복음 전파를 향한 성도들의 마음을 모읍니다. 전도 플랫폼 들어볼까의 간증과 찬양으로 참여한 20여 명의 유명인과 셀럽들이 특별한 시간을 진행합니다. 아나운서 김재원 장로를 비롯해 김조한, 김혜선, 유지광, 신현준, 이성미, 최선규 등이 출연합니다. 대미는 블레싱 찬양단입니다. 블레싱 대한민국과 USA 캠페인에 참여한 국내외 70여 명의 목회자와 기업 대표들이 찬양단을 조직했습니다. 복음의 전함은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의 공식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웹사이트에서 출연진과 행사 내용을 확인하고 무료로 좌석 예약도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세계를 복음으로 축복하는 예배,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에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CTV 뉴스 박민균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요즘 교인들에게는 두 명의 담임 목회자가 있다고 합니다. 한 명은 출석하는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고 다른 한 명은 유목사님이라고 합니다. 유목사님은 여러분이 짐작하듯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인 유튜브를 일컫는데요. 설교와 찬양은 물론 성경 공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콘텐츠로 신자의 신앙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유목사라는 호칭에는 좀 과한 측면이 있기는 하지만 영상 미디어가 삶과 신앙에 끼치는 영향력을 생각한다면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바로 여기에 CTV의 고민과 소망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CTV가 뉴스를 방송한 지 1년. 온라인 영상 채널로서 시청자 여러분께 더욱 유익한 미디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노력하는 CTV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반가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